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341장 찬송드리겠습니다. 십자가를 내가 지고 주를 따라갑니다. 이제부터 예수로만 나의 보배 삼겠네. 세상에서 부귀영화 모두 잃어버려도 주의 평안 내가 받고 영생복을 받겠네. 주도 곤욕 당했으니 나도 곤욕 당하리. 세상 사람 간사하나 예수 진실합니다. 예수 나를 사랑하사 빛난 얼굴 보이면 원수들이 미워해도 염려할 것 없겠네. 내가 핍박당할 때에 주의 품에 안기고 세상 고초 당할수록 많은 위로 받겠네. 주가 주신 기쁨 외에 기뻐할 건 무엇냐. 주가 나를 사랑하니 기뻐할 것뿐일세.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야고보서 1장 2절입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아멘. 오늘 이 아침에 우리에게 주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기를 원합니다. 나의 평안은 보배 중에 보배요 매우 값진 진주란다. 주는 자와 받는 자 모두에게 정교하고 값진 선물이지. 너를 위해 내 피로 값을 치르고 이 평안을 샀어. 이 선물을 받는 방법은 아주 간단해. 인생의 풍랑 한복판에서 나를 신뢰하면 된단다. 세상 일이 잘 풀리고 마음이 평온할 때는 신비로운 나의 평안을 너는 구하지 않더구나. 하지만 일이 잘 풀리지 않는 순간에는 나를 떠올리게 될 거야. 그때에도 내게 온전히 감사하렴. 영적인 복은 시험이라는 포장지에 쌓여 오기 때문이란다. 타락한 세상에 사노라면 순간순간 어려움이 닥쳐오는 것은 당연해. 매일 역경이 있으리라 예상하고 어려움에 직면하면 기뻐하렴. 내가 세상을 이겼단다. 너도 나로 말미암아 세상을 이기게 될 거야. 주님의 말씀에 어떻게 응답하시겠습니까? 잠시 눈을 감고 시험이 오면 기뻐하라고 하는 주님의 말씀 앞에 우리의 마음을 내어놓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떤 역경과 시험 앞에 있습니까? 오늘은 또 어떤 어려움이 우리에게 있을까요? 오늘 우리가 겪어야 될 일들 중에 어려운 일, 힘든 일도 있을 것입니다. 하나하나 생각을 해보시고 그 역경 가운데 나는 무엇을 감사할 수 있을까? 주님께서는 나를 이 역경을 통해서 어떻게 평안으로 나가게 하실까?
오늘 하루를 생각하며 나아가 보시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시험과 역경을 이기게 하시고 평안을 허락하실 줄로 믿습니다. 주 안에서 평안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매일매일 전쟁 같은 날들을 살아갑니다. 어떤 이는 육신의 질고를 안고, 어떤 이는 경제적인 어려움 속에, 어떤 이는 가정의 걱정 근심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이런 시험과 역경을 만날 때에 기뻐하라 하셨는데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어떤 시험을 만나든지 주님께 감사하며 주님께서 주시는 참 평안을 누릴 수 있도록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마음을 지켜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